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키다리 스튜디오라는 종목인데요. 최근에 굉장히 오랜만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무려 이렇게 강하게 상한가로 마감을 했는데요. 현재 거래량 보시면 정말 오랜만에 많은 수급이 들어왔죠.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장대 양봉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절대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즉 외국인과 기관들이 진입을 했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이 외국인과 기관, 주식시장에서는 곧 세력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주식시장에서 세력은 여러분들 주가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이 왜 진입을 했는지 이에 대한 의도 파악을 정확히 하셔야 됩니다. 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매수세가 몰렸고 앞으로 왜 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파헤쳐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덤으로 여러분들 가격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오늘 영상도 꼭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오늘 키다리 스튜디오 전격적으로 파헤쳐 보기에 앞서서 네, 이번 주 주말 그리고 월요일에 저에게 위에 번호로 문자 이렇게 남겨주셔서 네, 이 키다리 스튜디오에 대한 정확한 가격 전략과 투자 포인트 받아가셔서 오늘 수익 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못 받아가신 분들도 절대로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1차 상승이 아니라 앞으로 상승이 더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때 놓치신 분들은 오늘 이 2차 가격 전략에 대해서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월요일에 받아가신 분들은 지금 현재 약 18%에서 20% 가까이 두 자릿수 수익률을 기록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21일 목요일 종가에 말씀드렸고요. 다음날 조금 소폭 조정이 나왔지만 오늘 바로 이렇게 강하게 상한가로 마감을 했죠. 네, 매수가는 종가 말씀을 드렸고요. 네, 매수가는 종가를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는 8,000원까지 제시를 드렸습니다. 물론 오늘 상한가까지 다 수익을 보지는 못했지만 이 8,000원에서 매도를 했다라고 한다면은 그래도 18%에서 20% 이상의 단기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당연히 있으셔야 되겠죠. 6,500원 이하까지 제시를 드렸습니다. 다행히도 조금 터치를 할 뻔했지만 네, 손절가 깨지 않고 바로 네, 슈팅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투자 포인트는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짚어드렸고요. 최근에 이 중국의 사드 그리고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가시화가 되고 있죠. 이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웹툰 콘텐츠를 제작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사드 해제 시에 엄청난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업종입니다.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런 실적 대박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역시도 계속해서 꾸준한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여전히 바닥이다라는 거, 이건 뭐예요? 네, 종목이 굉장히 좋은데 주가는 밑에 있다. 저가 매수의 기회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최근에 우리 월드컵 개막식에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이 K 콘텐츠에 대한 위상이 굉장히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뭐 드라마뿐만이 아니라 아티스트들 전체적인 이 문화 범주에서 한류 열풍이 계속해서 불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 컨텐츠주 무조건적으로 내 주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놓치신 분들은 오늘 꼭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가격 전략 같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위에 번호로 이 구독이라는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이렇게 2차 가격 전략도 같은 양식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절대로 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가끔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정보를 우리한테 왜 그냥 공짜로 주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원래는 그저 이제 종목에 대한 전망이라든지 이제 분석만 말씀을 드렸지만 항상 저에게 이렇게 문의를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번 1년 동안 주식시장 너무 안 좋아서 나는 돈이 다 날렸다. 주식 때문에 너무 힘들다. 아직도 50% 이상 물려있는 종목이 뭐 5개 이상이다. 이렇게 조금 안 좋은 얘기들만 많이 하셔가지고, 네, 항상 이 주식을 가지고 고민을 하시고 힘들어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혹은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하지만 뭐든지 give and take가 있어야겠죠. 제가 여러분들께 뭐 금전적인 거나 물질적인 거는 당연히 일절 요구를 드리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해주실 일은 이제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해주시면 되고요. 구독했다라는 의미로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 컨텐츠로 유튜브 채널을 키우고 싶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이제 영상에서 다 공개를 드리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 정보만 빼가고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우리 구독자님들이 당연히 우선순위고 이런 부분들도 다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요. 뭐 시간이 언제가 됐던 낮이던 밤이던 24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키다리 스튜디오 여러분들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보시면 최근 10월 달에 5,980원, 6,000원 밑에까지 한번 저가를 깨고 내려왔다가 이제 5,980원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추세가 그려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상한가를 만들기 위해 앞으로 쭉쭉쭉쭉쭉 우상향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 지금 현재 큰 손들의 작업이 꽤나 좀 오랫동안 이어져 왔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왜냐면은 과거에 크게 크게 거래량이 실렸던 이 양봉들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이 주가는 전체적으로 하락세로 가고 있었죠. 이때 이미 장기적으로 이 물량이 어느 정도 매집이 되어 있던 이런 시점인데 지금 하락할 때 거래량을 보시면 거래량이 없이 계속해서 지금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 들어왔던 이 매수세가 다 빠져나간 게 아니었다. 결국에는 이 고점에서 물렸던 이 개인 투자자분들의 손절 물량이 나왔을 뿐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당연히 큰 손들은 다시 한번 또 저가 매집이 장기적으로 들어갔던 거고요. 오늘 보시면 다시 한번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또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단순히 차트상으로는 세력들이 과거부터 물량 매집을 했다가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 물량을 받아먹고 지금 다시 한번 이렇게 대거 매수세가 유입이 됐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면 여기서 꾸준히 우상향을 하기 위해서는 오늘 이 상한가 간 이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순히 단발성인지 아니면 앞으로 중장기적 관점에서 지속적으로 강하게 작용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보셔야 되는데, 바로 키다리 스튜디오는 후자에 해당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최근에 이제 국내에 사우디 왕세자가 또 방한을 했었죠. 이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분야의 MOU를 맺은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이 MOU는 이제 업무 협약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랑도 이 MOU 이야기가 오고 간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최대 8천억 원 규모의 엄청난 금액에 대한 투자를 논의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직까지 100% 확정은 아니지만 이에 대한 기대감은 단기적으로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거고요. 네, 이후에 그리고 성사가 되고 난다라고 하면 이 웹툰 관련주들은 엄청나게 강세가 다시 한번 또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이 8천억 원 규모 금액만 봐도 큰 숫자이지만 이 웹툰 산업과 비교를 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국내 같은 경우에 1년에 전체 이제 웹툰에서 나오는 매출이 약 1조 원가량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8천억 원 규모를 투자를 하겠다라는 것은 우리나라 현재 국내에서 나오고 있는 이 웹툰 산업의 1년 매출과 거의 비슷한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웹툰 산업에 대한 판도라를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이 금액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단기적으로 기대감 가져가 볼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네, 또 키다리 스튜디오의 내부적인 관점을 보자면 현재 틱톡 많이 알고 계시죠? 이 틱톡이 이제 그런 숏폼, 동영상 플랫폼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틱톡의 운영사가 이제 바이트댄스라는 기업입니다.
그런데 이 바이트댄스에 본격적으로 지금 이 키다리 스튜디오가 웹툰 콘텐츠를 공급 중에 있다라는 건데요. 이게 지금 마진율이 어마어마하다라고 합니다. 이 기업 입장에서 마진율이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수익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이 수익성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것은 기업의 재무적인 부분도 엄청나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 주가에 앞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동사가 가지고 있는 이제 웹툰 플랫폼이 굉장히 유명한 게 뭐 봄툰, 그리고 이제 레진 코믹스 등등 있죠. 여기에서도 당연히 이제 지금 수익이 발생을 하고 있지만 지금 중요한 거는 이건 이제 레진 코믹스 같은 경우에는 내수고요. 지금 바이트댄스에 공급을 하는 것은 보통 이제 지금 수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제작한 웹툰을 현재 해외로 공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지적재산권 자체를 이제 넘기는 거죠. 이에 따라서 일정의 이런 수익금을 받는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지적재산권 자체를 공급하는 일에서는 이 작가가 차지하는 수수료가 굉장히 낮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작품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배분해줘야 되는 금액이 더 큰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작가에게 배분되는 수익금에 비해서 이 기업에게 남는 마진이 훨씬 더 크다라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실적 부분에서 굉장히 가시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올해 매출액 정말 대박입니다. 그래서 5년 전이랑 비교를 했을 때 무려 10배 이상 지금 매출액이 증가를 하고 있죠. 그리고 영업이익 2017년 때 적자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사업 초기이기 때문에 투자 비용이 많이 들어간 탓이겠죠. 그 다음 연도부터 바로 흑자 전환을 하더니 벌써 이번 연도에 130억이라는 엄청난 영업이익을 달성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순이익도 계속해서 좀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고요. 네, 순이익도 계속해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시점이고요. 가장 중요한 거 자본 유보율도 거의 10배 이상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기업에서 유보한 자본이 많을수록 신사업이라든지 사업 확장을 할 때 가용할 수 있는 자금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기 때문에 사업 다각화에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실적 역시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 사업 중인 내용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빈살만에 대한 기대감은 단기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겠지만 이 내용적인 부분에서는 현재 중장기적 모멘텀이 생겨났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네, 게다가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드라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OTT 플랫폼 넷플릭스라든지 티빙 같은 곳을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이면 더 잘 아실 건데, 이 웹툰을 기반으로 한 이 드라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예전에 영화 하나 있었죠. 신과 함께도 원래는 이제 웹툰이 원작이죠. 이게 이제 영화 산업으로 이어진 거고요. 또 추가적으로 넷플릭스의 이제 DP라는 드라마도 원래는 웹툰이 원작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웹툰 하시면 대부분 그냥 인터넷 만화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데 이렇게 지금 1차원적으로 볼 게 아니라요. 이 웹툰이 엄청나게 흥행을 하게 되면 영화, 드라마, 그리고 각종 상품까지도 범위가 확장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 컨텐츠의 가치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뽀로로라든지 헬로키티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인기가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상품을 할 때 이 저작권이 많이 사용이 되는 것처럼 이 웹툰 하나가 불러올 수 있는 이 파급력은 어마어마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지치기를 계속적으로 하게 되면 당연히 기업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아질 수밖에 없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키다리 스튜디오 여전히 저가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서야 바닥에서 머리를 들고 있기 때문에 아직도 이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재료가 강하다, 실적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사업에 대한 전망도 엄청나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결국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하셔야 될 거는 가격 전략을 잘 잡고 들어가셔야겠죠. 네, 주식을 잘 하시려면 첫 번째 종목 선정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인 게 이 종목 선정, 결국에 올라갈 확률이 높은 이런 종목들을 일단 선정을 하셔야겠죠. 그렇지만 두 번째, 가격 전략이 명확하지 않으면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지금 키다리 스튜디오 굉장히 좋은 종목이지만 1월 달에 2만 원에 지금 이 고점에서 사신 분들에게 과연 이 종목이 좋은 걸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절대 아니겠죠. 네, 1번이 완료가 되었으면 결국 두 번째 가격 전략. 오늘 상한가로 강하게 마감을 했기 때문에 추후에 몇 차례 상승이 나오면서 조정폭 한번 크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최대한 저가에서 잡으셔야 나중에 크게 상승했을 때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아무리 저가에서 잡아도 목표가 또한 명확하지 않는다면 수익을 쉽게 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예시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을 뭐 12,000원에 지금 예를 들어서 이 종목을 현재 13,000원에 매수를 했는데 목표가가 없다면 올라갈 때까지 그냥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매수가 밑으로 쭉쭉쭉쭉쭉 하락하게 되면 이게 강제적으로 그냥 내가 하고 싶지 않아도 장기 투자가 되어버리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되겠죠. 단기면 단기 이렇게 팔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있고요. 또 장기면 장기간대로 최대한 이렇게 저가에서 잡는 전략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앞으로 이 키다리 스튜디오 나도 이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알고서 앞으로 남은 연말 그리고 내년까지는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7205-2725 번호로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네, 저번에 이렇게 1차 가격 드렸듯이 2차 가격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번 눌러주시고 네, 보내주시면요. 향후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자 이벤트 드리고 있는데요. 최근 이 개별 종목에 대한 자세한 리포트를 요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의 요청으로 이렇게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어서 이 영상에서 미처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민감한 정보들 이렇게 자세한 기업 리포트로 작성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참여 방법은 네, 위에 번호로 이제 키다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네, 기업 리포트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놓치지 마시고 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수익보다는 손실을 많이 보시죠. 그 이유가 바로 정보가 부족하다라는 거, 또 가격 전략이 명확하지 않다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에서 얻어가실 수 있는 거는 전부 다 얻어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정보와 추가적으로 가격 전략까지 지금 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 영상 보는 즉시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혹은 신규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대다수의 이 손실 보는 개인 투자자가 아니라 꼭 수익 실현 꾸준히 할 수 있는 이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